안녕하세요. 허준석의 즐거운 세상입니다. 오늘은 구운 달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로는 달걀, 식초, 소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. 먼저 계란을 물에 깨끗이 씻습니다. 네, 계란을 깨끗이 씻어줍니다. 전기 밥솥에 계란을 담고 물 반 컵을 넣습니다. 소금 한 숟가락과 식초 한 숟가락을 넣습니다. 이 소금과 식초를 넣는 이유는 섞어 놓은 다음에 압력밥솥을 닫고 취사 버튼을 누르면 취사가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. 네, 이제 취사가 완료된 후 취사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서 취사를 한 번 더 해줍니다. 네, 이제 취사가 완료됐습니다. 이거 안 빠지지? 네, 이제 구운 계란이 완성이 됐습니다. 예, 이렇게 보면은 계란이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. 네, 이렇게 구운 계란이 완성.
네, 이제 구운 계란이 완성이 됐습니다. 한번.
또 먹어도 됩니다. 음, 음, 네, 간이 잘 배어 있습니다. 오, 아주 잘 익었죠? 음, 음. 아, 방금 한 계란이라 그런지 네, 구독과 관련 영상 많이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